현대전에서 승부를 결정지으려면 육해공, 특수전까지 이루어지는 군대들이 잘 통합돼서 잘 의사소통해서 제대로 톱니바퀴처럼 짝짝짝짝 굴러 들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잘 안 되면 아군을 사살하죠. 피아 식별이 안 되니까 죽이고, 공군이 와서 공습해야 되는데 엉터리로 공습하고, 육군이 밀고 들어가야 되는데 공습 때려서 육군 다 죽이고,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영업팀과 설계팀이 원활한 의사소통을 하고 이런 식으로 영업해 주십시오 라고 설계팀에서 얘기하고, 영업팀에서는 아, 이런 식으로 영업했더니 영업이 잘 안 먹혀, 너네가 다른 방법을 강구해봐 라고 설계팀에 요구하고, 이렇게 긴밀하고 협조적이면서 원활한 의사소통이 이루어지는 팀이 이길 확률이 높았습니다. 다시 말해서 영업팀은 영업팀대로 따로 놀고 설계팀은 설계팀대로 따로 놀고, 그래서 설계팀에서 아, 이게 중요합니다, A가 중요합니다 라고 얘기하라고 갔더니 영업팀은 A가 아니라 B인 것 같습니다 라고 막 영업하고, 이런 식으로 의사소통이 잘 안되고 우왕좌왕하는 팀은 평가위원이나 발주처에서 느낀다는 거예요. 명확하게 안다라는 겁니다. 이런 것도 제대로 못하는 애들이 시공을 제대로 할 수 있을까? 라는 의심이 들면서부터 제대로 잘 안 되는 겁니다. 턴키에서 타사안을 입수하게 되면 비교 분석표를 만들죠. 비교 분석표를 만들어서 영업팀에 보내고 영업팀이 영업을 합니다. 비교 분석표가 평가위원을 보여주기 위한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은 발주처를 보여주기 위해서 만드는 겁니다. 발주처는 비교 분석표를 어떤 경로로든 입수를 하고 어떤 경로로든 내용을 파악하겠죠. 그게 유능한 발주처입니다. 그리고 발주처가 비교 분석을 하려고 보니 어? 트집 잡기야. 상대방을 괜한 걸로 트집을 잡았네? 그러면 신뢰도가 떨어져요. 우리 팀에 논고가 있는데 보고서에 어디 나와 있는지가 안 나와 있어. 보고서 페이지가 안 적혀 있어. 상대방 보고서 페이지가 없어. 이러면 제대로 된 발주처라면 신뢰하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내가 영업을 뛰는데 우리 영업약, 흔히 속된 말로 쥐약이라고 하는 거, 약을 내가 상대방에게 먹였어. 발주처에 먹였어. 타사에게 먹였어. 평가위원회에게 먹였어. 그런데 그 약이 안 먹혔어. 그냥 상대방이 그 약을 뱉었어. 에이 써. 에이 맛이 없어. 아닌 것 같아. 그리고 퇴 하고 뱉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약을 하나를 먹였는데 하나를 뱉었으니까 아, 마이너스 1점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상대방에게 약을 먹였는데 상대방이 약을 안 먹고 뱉어내면 그거는 마이너스 1점이 아닙니다.
마이너스 10점, 20점, 30점, 50점 엄청난 점수의 하락을 가져오는 거예요. 당연하지 않습니까? 신뢰도에 금이 갔는데 니네가 하는 말을 어떻게 믿겠니? 라고 말해도 할 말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약을 먹일 때는 정말 신중하게 먹이셔야 돼요. 상대방을 반드시 죽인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먹여야 됩니다. 그런데 발주처가 약을 먹어보니까 별거 아닌 것 같아. 그래서 타사애를 불러다가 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니네 이거 사실이야? 그러면 타사도 자기만의 논리를 만들겠죠. 에이, 이거 우리가 해결하겠습니다. 뭐 별거 아니네요. 알겠습니다. 뭐 잘 해결하겠습니다. 얘네가 열심히 했네? 이렇게 말하면 끝이에요. 그러니까 전략 전술을 잘 세워야 되는 겁니다. 신뢰를 얻을 것이냐, 약점을 잡아서 끈질기게 물고 늘어질 것이냐, 기타 등등. 복잡다단한 이 방정식을 제대로 열심히 풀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승리할 확률이 줄어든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영업팀과 설계팀과 내부 팀원들이 일치 단결해서 이번 게임에 반드시 승리하겠다는 간절함과 열정이 있어야 돼요. 많은 분들이 제가 옆에서 보면 우리는 열정이 있습니다. 우리는 간절함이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지만 그 간절함과 열정에는 차이가 있다라는 거예요. 승리자가 될 만큼의 간절함과 열정이 있고 또 그렇지 않은 열정이 있습니다. 열심히 하죠. 누구나 다. 최선을 다합니다. 그런데 정말 죽기 살기로 하는 애들한테 이런 열심히 하는 애들이 가서 이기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그리고 이거는 시스템적인 요소, 분위기적인 요소, 기타 인적 자원적인 요소들이 결합되어 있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문화를 만들어가는 거죠. 승리하는 문화, 패배하지 않는 문화, 그 회사 나름의 독특한 문화가 쌓여져 있는 팀이 이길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스라면, 내가 사령관이라면, 내가 책임자라면, 내가 회사 사장이라면 우리 팀이, 우리 회사가 승리하는 것이 일반화되어 있는 문화를 만들었는가를 점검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영업팀도 마찬가지고 설계팀도 마찬가지고 프로젝트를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저는 보스의 책임이자 의무라고 생각해요. 우리 팀이, 우리 회사가 승리가 일반화되어 있는 팀인가 회사인가, 이거를 점검해 보시면 그간의 실적들, 그간의 승패, 그리고 앞으로의 승률, 이런 것들이 일목요연하게 다 정리됩니다.
사람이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계가 하는 게 아닙니다. 사람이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제대로 잘 일하고 실력을 발휘할 수 있는 시스템이 갖춰져 있는가를 수시로 점검해 줄 필요가 있어요. 그게 승률로 드러나는 겁니다. 야구팀에서 명문구단이 되는 팀이 있죠. 어느 날 갑자기 우수한 선수가 와서 명문구단이 되는 경우도 있지만 프론트, 즉 구단 사장이 와서 바꾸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우승을 하고 싶으면 구단 사장을 바꾸라는 것이 메이저리그의 철칙이죠. 그 사장이 와서 그 구단이 잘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고 우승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고 우승권에 계속 있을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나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승하는 팀에는 우승을 만드는 사람이 있다. 선수가 아니라, 코치가 아니라 결국은 구단주가 그 역할을 수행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내부의 원활한 의사소통이 안 되면 전쟁에서는 굉장히 큰 취약점으로 발생됩니다. 포탄 때려달라 할 때 포탄 때려주고, 탱크 달라 그럴 때 탱크 주고, 먹을 거 달라 그럴 때 먹을 거 나오고, 이렇게 돼야지. 근데 어차피 먹을 거 달라 그래도 안 주고, 탱크 달라 그래도 안 주고, 폭탄 때려달라 그래도 안 때려줄 게 확실하니까 각자 도생하자, 일단 알아서 최선을 다해보자, 이러면서 대화가 없어지죠. 말이 없어지고 의사소통이 안 되고 그러면서 깨지게 되는 겁니다. 지금까지 턴키에서 이기는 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간단하게 몇 가지로 요약해드리면, 턴키에서 이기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것은 사람이다. 사람이 하는 겁니다. 사람이 24시간 잠 안 자고 365일 일할 수 있습니까? 적당히 쉬고 적당히 먹고 적당히 일할 수 있는 환경이 되어 있어야죠. 가장 이런 기본적인 복지가 안 갖춰져 있는 상태에서 전쟁을 수행하는 데 이길 수 있다? 어렵습니다. 워라밸이 활성화되어 있는 요즘에는 더욱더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잘 매니지먼트 할 수 있는 역량이 있어야죠. 턴키는 전쟁이다. 전쟁에서 이기기 위한 방법이 뭘까? 전략, 전술, 정보. 이 부분을 깨우쳐야 됩니다. 먼저 이길 수 없는 게임에는 들어가시면 안 돼요. 목적을 가지고 들어와야지. 누가 봐도 이길 수 있는 게임에, 해볼 만한 게임에 들어가서 승부를 결정 짓는 겁니다. 그리고 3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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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설계 3, 보고서 등 제출도서 3, PT 및 그 외의 과정 3, 그리고 영업 1. 이 중에 제일 중요한 것은 영업 1, 1 가능성도 있다. 왜냐하면 다 9점을 맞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래요. 특히 메이저 게임, 큰 게임에서는 대부분 다 9점 이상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9점에 미달하는 거를 <laughs> 만들어 갖고 온다 그러면 영업 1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이 점을 또 아셔야 됩니다. 예전에는 건설사가 설계사에게 갑질하는 경우가 많이 없었습니다. 사실은 파트너십을 가지고 오는 경우가 많았죠. 턴키가 좀 보급화되고 활성화되면서 이제 건설사와 설계사의 입장이 갑을관계로 고착되고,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잡음이 생기고 문제가 많이 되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지금은 심사에 문제가 있다, 여러 가지 잡음들이 많이 있지만 선진화될수록, 이것이 일정 레벨이 될수록, 숙성될수록 턴키는 공정해지고 명확한 평가가 이루어지는 방안들이 나오게 될 겁니다. 그때를 대비하자면 지금의 갑을관계는 없어지는 것이 맞습니다. 먼저 상대방을 파트너로 존중하고, 그리고 그 파트너의 의견대로 서로 조율하고 협동해가면서 승리를 향하는 간절함, 열정, 이런 걸로 승리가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나는 최선을 다하고 나는 열심히 하지만 상대는 죽기 살기로 목숨 걸고 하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앞으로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강비조 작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